누구보다 빠르게 남과 다르게 부산 경남의 핫한 소식을 여러분들 방구석 일요일까지 전해드리는 진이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오늘도 주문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지니의 배달통 주문.
오늘은 영상 주문이네요.
새벽 시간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입니다. 외국인 수십 명이 거리 한복판에 모여 있습니다. 모래 위로 올라가기도 하고 담배를 피우거나 끼리끼리 맥주도 마십니다. 하지만 하나같이 마스크는 쓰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오자 마스크를 쓰는가 했더니 이것도 잠시뿐입니다.
아, 맞아요. 저도 이 뉴스 봤습니다. 아니, 코로나 시국에 노마스크라니 지금 장난합니까? 아니, 많은 우리 시민분들께서 요즘 코로나 방역 혹시 단속이 좀 느슨해진 거 아니냐라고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진이가 직접 현장을 찾아가지고 방역 수칙을 잘 지키고 있는지, 단속을 잘 하고 있는지 직접 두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출동합니다. 진이 출동! 가시죠. 빨리 갑시다. Let's go, let's go!
지난 금요일 밤 해운대.
이곳이 그 논란이 됐었던 외국인 노마스크 그 현장입니다. 오늘은 방역 수칙을 어떻게 잘 지키고 있는지 제가 직접 매 눈으로 계속해서 좀 보고 있는데 오늘은 대부분 잘 지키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이때 해운대 불빛을 가르며 등장한 해운대 해수욕장 코로나19 단속반.
아, 여기 이제 단속하시는 분들이 여기 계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예.
아, 금요일 밤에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예.
요즘 그 해수욕장 분위기 어떻습니까? 방역 잘 지키고 있나요?
아, 지금 5월 지금 날이 풀려서 많은 관광객들이 지금 해수욕장 방문이 좀 많아지고 있는데 특히 외국인들 방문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도 오늘 보면은 진짜 시민들이 엄청 많거든요. 아니, 근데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여름이고 해수욕장 개장하면은 난리가 날 건데 그거 어떻게 대비를 하고 있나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저희가 일단 지금 자체적으로 단속 인력을 계속 보강하고 있고, 그다음에 7월 초에 우리 개장 기간 맞춰갖고 이제 그 해수욕장 내 행위 제한 행정명령을 이제 발령시켜와서 이제 단속에 더욱 이제 강화를 좀 시킬 겁니다. 시킬 예정입니다.
아, 그러면 오늘 계속 단속하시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제가 그 현장을 한번 같이 한번 쫓아다녀도 되겠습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땀 따라가겠습니다.
예.
일일 단속에 나선 지니. 얼마 되지 않아 마스크를 쓰고 있지 않은 시민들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드립니다. 선생님, 선생님, 안녕하세요. 해운대 구청에서 나왔습니다. 예, 저희 마스크 착용 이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선생님도 마스크 착용 좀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저기 한번 해볼까요? 오른쪽에 5명. 오케이, 오케이. 글로 갑시다. 저희 해운대구 관광시설관리사업소 최근원 주무관입니다. 저희 여기서 5인 이상 집합하시면 안 되거든요.
We cannot gather more than five people in here.
네, 해서 5.
More than five people. So yeah.
예, 지금 좀 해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해수욕장 내에서 5인 이상 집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해서
Yeah, you cannot gather more than five people in here. Yeah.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야, 확실히 그 마스크 착용뿐만 아니라 5인 이상 집합 금지도 안 되니까 말이죠.
예, 예, 맞습니다.
단속을 이렇게 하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지금 우리가 특히 야간 시간대에 조금 5인 이상 모여서 이렇게 집합하는 경우가 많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 이제 야간 단속반이 상시로 나와갖고 계속 단속을 돌고 있습니다. 마스크 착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경계를 늦출 때가 아닙니다.
이게 야외에서라도 코로나가 감염될 수 있기 때문에.
마스크 좀 쓰고 거리 좀 띄워주세요.
고맙습니다.
야, 진이가 직접 해운대에 와서 마스크 단속반 분들과 함께 돌아보니까 이분들의 마음도 좀 이해가 되고 놀러 오신 시민분들의 마음도 좀 이해는 되네요. 예.
아름다운 해운대를 마스크 없이 즐기려면 우리 함께 노력해야겠죠?
이번에는 훈훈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생활 속 방역을 앞장서서 지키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코로나19의 영웅 지금 만나러 갑니다.
코로나19 영웅을 찾아 들어선 이곳. 오라! 면 마스크 만들기가 한창인 모습인데요.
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 예. 코로나19 영웅 찾으러 왔습니다. 선생님 영웅이십니까?
영웅 아닙니다.
그럼 선생님 영웅이십니까?
예, 우리 시회장님 영웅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코시국의 우리 동네 영웅 김남희 씨.
아니 근데 우리 코로나19 영웅이 되기 위해서는 약간 좀 업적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활동 하신 거예요?
2020년도에 부산시 전체로는 수제 마스크 요 천을 잘라가지고 11만 장을 했어요. 주로 어디 드렸냐면은 장애인 단체에 드렸어요. 이 마스크 구입이 그때 마스크 대란이었기 때문에 수제 마스크를 만들어가 드리니까 굉장히 고맙다고 인사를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아니 그러면 선생님 우리 마스크를 만드는 과정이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소개 좀 해주십시오.
네, 저희들 수제 마스크는 저희들이 아예 이렇게 도안을 만들어 놨어요. 이 도안을 가지고 천에다가 그려요.
오,
그래가지고 잘라가지고 하면 요렇게 되거든요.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 재단이 끝났으면은 그 다음에 여기서 취합이라는 걸 해요. 이게 뭐냐면 겉하고 안하고 마스크 필터 들어가는 부분을 이렇게 맞춰주셔야 돼요.
네, 취합.
예, 제일 중요한 작업이에요.
아, 와 근데 진짜 딱 맞는 게 무릎이 저렇게 딱 들어가네요.
예, 무릎이 딱 맞아요. <laughs>
김남희 씨는 봉사단체를 인솔해 일손이 부족한 농촌으로 봉사활동을 다니거나 직접 면 마스크를 제작해 코로나19 관련 방역단체를 도와왔는데요. 이들의 방역활동은 현재 진행형. 요즘도 꾸준히 다양한 봉사활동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제가 직접 만든 거를 착용을 한번 해봤는데 어떻게 이쁘게 잘 어울립니까? 아, 되게 좋네요. 자, 우리 코로나의 우리 영웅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생활방역 잘 지킬 수 있도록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밖에 나가시면 사람도 많고 하니까 마스크를 항상 끼고 다니고 또 밖에 나갔다 오면 손도 깨끗이 씻고 저희는 눈까지 다 씻어요. 그렇게 예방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 시민들도 다 같이 해서 다 참여하도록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코로나19 이거 곧 끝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같이 실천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스크 끼기, 거리 두기, 개인 방역, 손 씻기 등 정부에서 시킨 대로 하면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맞습니다. 우리 코로나19 대한민국 그리고 전 세계가 극복할 수 있도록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요즘 생활방역에 빠질 수 없는 것이 하나 있죠?
아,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우리 진단키트 하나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희 진단키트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최근에 조금 사용하기 편하게 나온 요게 지금 빨간색 요 진단키트 요거를 한번 챙겨드릴게요.
약국, 편의점 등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자가진단 키트. 이제 집에서도 코로나19를 검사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사용 방법이 좀 어렵습니까?
아, 예. 이게 원래 전문가용으로 나온 진단키트이기 때문에 일반인이 사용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은 좀 있지만 설명서를 보고 차근차근 따라하게 되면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간략하게 사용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네, 손을 씻고 손 소독을 한 다음 장갑을 끼고 진행을 합니다. 테스트기랑 그리고 노즐캡 그리고 면봉이 있는데요. 면봉을 꺼내시면 되는데 면봉 꺼내실 때는 그 손 부분에 손을 닿지 않게 뒤쪽 부분부터 개봉을 하시고 꺼낸 다음 양쪽 코에 10회씩 돌려가면서 검체를 채취하면 되는데요. 진료소에서 이제 보셨던 긴 면봉과 다르게 콧망울 부분, 그러니까 약 코 속 1.5cm 정도만 이제 넣으시면 되거든요.
큰 거요.
아까 꺼내놓은 노즐에 넣은 다음 10회 정도 저어줍니다. 튜브를 꽉 누르신 다음에 그 솜에 묻어있는 그 검체를 꼭 짜신 다음 빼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노즐캡을 닫고 검사기에 약 4방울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결과는 15분 후에 확인할 수 있고요. 한 줄이 나오면 음성, 두 줄이 나오면 양성입니다.
음성일 경우에는 그냥 일반 쓰레기로 버리시면 되고요. 양성인 경우는 바로 선별진료소에 전화한 다음 이거를 정확하게 밀봉하신 다음 지참하시고 PCR 검사를 재검사하시면 됩니다.
야, 확실히 뭐 확진자 동선이 좀 겹친다거나 불안한 분들은 집에서 간편하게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 생활 방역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진이가 코로나에 대한 방역 수칙, 생활 방역에 대해서 이모저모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요. 우리가 코로나19 감염, 전파 계속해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 코로나 극복 한번 계속해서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지니의 소식 배달통 배달 완료!
지니와 함께 만나본 부산 경남 곳곳의 방역 현장. 여러분, 아직 방심은 금물입니다. 함께해요, 생활 방역.